대리문형 어디 납치됐는 줄 알았네 그냥. 대리문형,
아이, 음식물 쓰레기 가지고 버리려고 한대만 저기 그러면
대리문형, 저 호박줄기 오빠가 따왔거든?
왜? 아, 그 밤 바람에?
손. 아니, 밤 이따가 하고.
밤 언제 이따 할 수 있어? 나 이따 할 거야.
아이, 알았어.
몰라, 알아서 아, 진짜.
대리문형 호박줄기 까는 거 알려줄 테니까.
몰라.
<laughs>
버리고 왔잖아.
자, 오빠가 자세하게 알려줄게, 손질법.
아, 아니, 어제 쉬는 날 다 왔으면 오늘 좀 아침 일찍 가지라 봐야지.
어머.
음식물 쓰레기가 꽉 차서 그냥 사람들이 모두 버리지 못했어.
이게,
어떻게 한대 빨리.
아, 대리님 이거 안 먹어봤나?
아니, 우리는 안 먹어 이런 거를.
일단은 이 큰 줄기 빼놓고 이게 이렇게 딱 잘라봐. 딱 자르면,
손으로 하면 되지 무슨 가위로 다 자르고.
아니 봐봐, 오빠 봐. 이렇게 이걸 이렇게, 그렇지.
아니, 그 여러 번만 잘라라 얘기 아니야.
이거 아니 이렇게 껍데기 벗겨야 돼 또 이렇게.
얘는 버려? 그리고 얘는 버려?
걔는 못 먹지. 이거 소나 주지.
그럼 조그만 것만 따오지 왜 큰 거 하도 따와서 쓰레기 만드느라고 그냥.
아니 서리할 때는 빨리 신속하게 해갖고 와야 되잖아.
어? 이렇게 한 번만 하면 돼?
아니 양쪽으로 다 갈라.
다? 다 해야 돼 이렇게?
어.
무슨 먹을라시 별로 없구만.
아니 해서 먹어 엄청 맛있게.
그럼 가위 필요 없구만. 가위는 왜 챙겨?
아니 가위는 이거 봐봐 대리님.
어.
이렇게 연한 부분은 이대로 삶아서 다 먹는 거야.
근데 <laughs> 손으로 꺼내면 되지 가위는 왜?
그래서 아 진짜 어떻게 질겨서 잘 안 된다고.
얘는 왜 껍질 먹으면 안 돼?
아니 여기 가시 같은 게 흰 가시가 있어.
이거 먹으면 안 돼?
아니 먹어도 되는데 이런 건 이제 버리는 거고. 봐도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않아 대리님?
내가 먹으면 봤는데 어떻게 먹음직스럽지 않아?
아니 중국에서 이거 안 먹어?
안 먹어요. 돼지 다져요.
아유, 중국 사람들이 똑똑한 자식이 유명한 거야.
뭘 먹을 게 많은데 이걸 먹어 진짜.
이건 별미지 별미.
배우님 더 맛있는 게 많은데 무슨. 이거 찐 다음에 또 씻어 먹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아니요, 찐다면 안 씻을걸?
찐 다음에 씻어야 차가운 거 묻히지 뜨거운 거 묻혀?
아 찬물에 헹궈야 되나 그것도?
그래 몰라 물어봐. 그것도 안 물어봤어? 할 줄도 모르면 아는 것처럼 나를 가르쳐준다고.
여보세요. <laughs> 그래도 한번 깨끗하게 씻으면 낫지.
뭘고 어차피 대체로 씻을 거면 무슨.
자, 그럼 대충 해야 그럼.
얘 원래 자체가 깨끗해. 그래고 이거는 그냥 문지만 왜 그런가 하면.
응. 응.
응.
자, 이렇게 들통을 준비해갖고 물을 좀 이렇게 분 다음에
네.
자, 알지?
홀딱 깔아놓은 거 아니에요? <laughs>
여보세요. 다 이게 또 맞는 거지.
쪼꾸리 체리였는 거예요?
아니. 자, 이렇게 대리미녀가 대충 씻어도 된다 그래갖고 대충 했어요. 대충.
아우, 깨끗하게 씻었어요.
이거 한번 쪄서 찬물에 씻을 거니까 대리미녀 말도 저기 일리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그 한 3분 정도 쪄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이 호박찜은 엄마가 옛날에 해주는 것만 먹어갖고 잘 모르는데 모르면서 대리미녀한테 전수해준다 그래갖고 지금 욕을 먹었어요. 욕. 이렇게 해서 찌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누나한테 물어봐요. 진짜 그거 씻는지 어찌.
아, 전화 안 받아. 그래, 대충 막 이 정도면 돼. 자, 이렇게 해서 기다리면 돼.
아니 그거 찌어갖고서 묻히는 거네요, 양념을로?
아니야, 그냥
그니까 찌소 양념에 바르는 거예요?
아니 양념을 해서 밥을 싸서 먹는 거지 그냥.
아, 거기다 쌈 싸서 먹는다고?
그렇지, 쌈이라고 생각하면 돼, 쌈.
아, 거기다 막 묻히는 거 아니고?
그래, 그 쌈박질 할 때 쌈이 아니라 쌈 싸 먹는다 할 때 그 쌈이야.
그러면은 저기 뭐야, 한번 씻어야지.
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딱 해서 수증기를 꽉 쪄내는 거예요. 봐봐.
근데
좀 기다려봐 이제.
양념장 하는 거예요? 아니면 된장?
된장 양념해서 먹어도 되고, 간장을 예를 들면 달래 같은 거나 그 저기 부추 같은 거 해갖고서 해서 먹어도 돼. 그러면은 여자한테 그렇게 좋대, 여자한테.
<laughs> 남자한테 좋다 하자 하다가 말을 바꿨지.
아니요, 여자한테 좋대. 자, 김이 나고 있거든? 자, 봐봐. 김이 슬슬 나잖아. 이 색깔이 여기서 조금만 더 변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아니, 여기서 더 끓어갖고 이제 수증기를 확 찌는 거야.
다 된 거 아니요?
그러면은 기가 막히게 되는 거야. 그리고 이 양념장 같은 거 우리가 하기 싫으면 여기 쪄갖고 식힌 다음에 눈 안에 가서 해달라고 하는 게 알았지?
알았어. 이따 눈 안에 갖고 가야 들고.
응, 그래. 이거 김 나는 거 봐. 다시 한 번. 너무 찌면 떡국이 변해서.
야, 자꾸 열어보면 어떡해.
아니, 확인하는 거지. 확실하게 해야지, 확실하게. 전문가라 해도 이건 이게 계속적으로 확인을 해줘야 돼.
그럼 잘 찢어지잖아.
그런가?
몰라. 아, 그냥 손으로 뒤집겠지. 또 무슨 작집게는 찾아.
아, 자꾸 이 뜨겁잖아. 자꾸 이렇게 하면 전문가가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 방송에서는 그냥 그렇게 하면 좋겠다 그래야지. 어디서 그냥.
뜨겁기는 장갑을 깨갖고서 뜨겁다고서 또.
봐봐, 이거 안.
아니, 막 물이 젖었잖아요. 봐요. 물 거기 너무 얕아갖고 찜통이.
아니, 물 잘 돼가고 있어. 이 정도면. 아, 뜨거워. 이거.
뭐가 뜨거운데?
그 수증기가 얼마나 뜨거운 줄 알아, 이거?
베테랑 셰프면은 그런 거 다 이젠 적응돼야지.
어우.
아마추어도 아니고. 계속 한 번만 뒤집어 오늘 뒤집어. 왜 오늘 뒤집어? 이제 또 보나.
아, 이런 씨. 잠깐. 아, 뜨거워.
이거 좀 센가 봐.
아, 내 못 살아 진짜.
아, 잘 돼가고 있어. 어디서 그냥 잘 돼가고 있어요. 이거 수증기 한 번만 딱 올라오면 꺼내자고. 내가 봤을 때 더 있다가 단풍 들을 것 같아. 단풍.
내가 봤을 때는 센 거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아니요, 센 거 쪄서 소독을 해야지. 잘 돼가고 있어. 확실히야. 이거 봐.
그 물에 데쳐졌는데.
아니네 이게. 어디서 진짜 자꾸 하늘 같은 사장이 요리를 하면 존경스럽게 생각을 해.
아, 믿음이 하나도 안 가.
사장이 하면 항상 존경하는 마음으로 보라고.
아니, 됐어요.
네.
빨리 꺼요 이제는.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 잠깐만.
이제 꺼요 얼른.
잘, 아니 조금만. 지금부터 딱 열만 쉬자고.
아니, 꺼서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냥 3분 넘었어요.
끝.
3분 넘었어 이제. 몰라.
자, 봐봐. 안에 봐봐. 색깔 끝내주잖아. 이 정도면. 오빠가 뭐 그냥 뭐
꺼내주기는. 아, 또 벌써 꺼내. 좀 덮었다 꺼내지.
거기서 아, 뚜껑 닫은 다음에 아, 열기가 아까우니까.
그래요.
그렇지.
좀 더 있다가
아, 그렇게 하려고 했어 원래. 그냥 자꾸 잔소리야. 어디서 그냥 하늘 같은 사장이 하면 그냥 그런가 보다 그치 그냥. 에휴.
빨리 꺼내요 이제.
그럴까?
어.
알았어. 또 안 꺼내갖고 안 꺼냈다고 또 뭐라고 막. 봐봐.
씻어야 될까?
아니, 시켜야 될게요. 아우.
그 소크리소?
아, 여기 해놨어 미리.
아, 뭐래.
오빠가 항상 준비해놨지 그래. 자, 이렇게. 어머, 이런.
아, 못 살지.
아, 잘 된 것 같아.
아, 또 저 가만 또 쏘지 더럽혀놨어.
잘 됐어 아주 진짜. 이제 우리가 할 도리는 다 했으니까 누나한테 양념만 해놓으라 그래.
가죽 누나 가게 가요.
이렇게 이롱이롱 이롱이롱 해서
너무 많이 씻지 말고.
양념 다 빠져나가려나?
그러니까 좋은 거 다 빠져나갈 수 있는데.
아, 열기만 식히는 거지, 그지?
그래요.
자, 이렇게 잘 데쳐 갖고 왔지? 그러면 이걸 이제 먼저 잘 됐나 안 됐나 그 시식을 해야 돼. 어? 깜찍이가 오면 딱 좋은데. 이따 깜찍이 부를까?
아, 블루 깨지면 내가 자꾸 물어보.
아, 그래도 대리님한테 허락 받고서 해야지.
아, 진짜.
자, 이거 봐봐. 끝내주지. 잘 삶아진 것 같아. 이렇게 딱 한 쌈을 할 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거 있잖아. 호박. 어린 순하고.
무릎 꽉 짜야지.
아예 안 짜도 돼. 그리고 아까 이 줄기 같은 거 있었잖아. 이런 것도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하고.
뭐 굴이 많이 싸.
어? 원래 밥을 넣으면 좋은데 지금 이제 밥 시간이 아니니까 이 정도로 하고 이렇게 이렇게 싸는 거야. 호박류. 오. 자, 대리문이 아 먹어볼래?
아, 빨리 먹어. 싫어요.
오빠 먼저 먹어볼게. 내가 막걸리 한잔 하게. 자, 준호야 한잔해. 아,
배 아파.
연한 게 아주 끝내주네. 이거 연한 것만 따서 그런지 진짜 끝내줘. 이것도 줄기잖아.
음.
이 줄기도 아까 막 깠잖아. 엄청 연해.
비 올 것 같아요. 나 우비 안 갖고 왔는데 오늘 비 있다는 소리 없었는데.
자, 먹어봐.
아, 싫어.
하나만.
내 절로 먹을 거야.
아유, 아유, 진짜 맛있어.
아, 손 씻지도 않아.
아니야, 쓰셨어. 아, 어디서 사장이 좀 먹는 거 챙기고 있어.
아,
자, 하나만 더 먹어도 돼? 어머, 이거 다 끊어져. 맛있지?
호박 맛이 나요.
아, 그거 다 호박줄기인데 호박 맛이 나지.
<laughs> 호박 맛이 나요.
원맛이 나야 되는 게. 근데 진짜 맛있다. 반잔 남았으니까 하나만 딱 더 먹어보고. 자, 준호야, 호박줄기에 한 잔에.
별로 나는 맛인 줄 모르겠어요.
아유, 이거 양념장 제대로 해서 먹으면 엄청 맛있어. 와, 최고야, 최고. 이따가, 응.
쥐고긴 쥐고긴 결국.
이따, 응, 아유, 이따 누나네 가서 먹자, 그렇지?
아,
안녕하세요. 양 많은 거라니까.
아니, 어디서 땄어?
아, 저기 동네 앞에 대추나무 옆에 불법으로 아줌마들이 심어놓은 거를 저기 내가 대추나무 정리하면 어차피 다 없어지니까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서 연막을 친 다음에 내가 순을 깔라온 거지.
<laughs> 불법으로
근데 다시 그 대추나무 정리 안 한다고 하려고.
연하네.
왜냐면
거기 엄청 무성하던데?
아니 그거 저기 정리한다면 순 다 따가면 어떡해, 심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연막을 쳐야지, 연막. 이 양 많은 거라니까.
오늘 종이한다고 말했다면 오늘 가면 싹 없어질 건데.
전화해서 이렇게 안 한다는 거지. 저기 이거 순 먹으려고.
맛있겠다, 연하네.
지금 줄기하고 저 대리미녀하고 쪽쪽 다 깠어 저기.
잘했어.
까시.
아니, 뒷면이 문제네, 뒷면, 뒷면.
<laughs> 풍성하게.
이게 채식을 해야 돼. 그게 매일 고기만 먹으면 동맥경화에 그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채소를 먹어야 돼.
그렇지.
옛날 추억에 이거 저 호박찜이잖아요. 추억의 호박찜.
호박지. <laughs> 호박지.
아니, 호박찜이라 호박 잎새기찜. 잎새기찜.
물론 옛날에 이거 간장 안 하고 잘 어머니가 해가 많이 먹었어.
야, 확실히 이 양념하기 귀찮아 갖고 왔더니 이 간장에다 그냥 이 쌈장하고 잘 해놔.
예.
양념할 줄 모르니까. <laughs>
아니, 할 줄 아는데 귀찮아서 그런 거지. 어디서 진짜 또.
응.
네, 아까 양념 뭘로 할 거예요, 아까라.
막걸리 괜찮을까? 어.
한 잔만 해서 그 피로회복제. 여기.
여기다가 그러면 저 피로회복제를 바꿔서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바깥에서 저 가게 있는데 갖고 올 거야.
뭐야? 알지?
이거 엄청 연하잖아.
자, 우리 호박잎에다 한잔 하시죠.
한잔 하지.
자, 왜 우리
야.
왜요?
이거 옛날에 우리 엄마가 쪄준 거 이거만 먹을 줄 알았지.
아, 시원하다.
난 내가 처음 쪄봤어요. 그래서 잘 몰라갖고 누나한테 전화했더니 전화 안 받아갖고 내가 장터 맛집에 물어봐갖고.
장터 맛집에 가서 또 물어봐.
근데 아무것도 아니더만.
그리고 양념 몰라 할 거야. 그러니까 뭐 할 줄 몰라. <laughs> 누나한테 갖고 가겠다.
먹어봐.
아니, 방송에서 그런 거 다 노출시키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노출해야지.
양이 많네. 맛있어.
아, 이게 호박잎이 구수한
하지만 깻잎도 아니네.
이거 안 튀겨?
게 있어. 구수한 게.
아니면 깻잎도 안 하고. 아침에 깻잎 밥 먹는데 오랜만이네.
이게 상추쌈하고 완전히 틀리잖아. 구수한 게 완전히 어떻게 표현을 못하는 그런 맛이야.
아유, 또 무슨 표현을 못할 정도 꽃이나.
근데 대륙면은 내가 막 이렇게 자랑을 했더니 그 연변에서 다 돼지졌어요.
맛있다.
그래서. <laughs>
진짜?
우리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는 게
아니 옛날에는
이거 고급적인 채소야 이거. 어디다 돼지를 비교를 해서.
아니 돼지도 주지.
돼지 주지 당연히.
돼지도 주고 사람도 먹고 그래.
우리는 안 먹어서 먹을 줄
거긴
안 먹었어?
안 먹었어요.
돼지한테 미기고 사람이 돼지를 잡아먹으면 되긴 되는 거야.
워낙 땅도 크고 이러니까 먹을 게 많고 하는 거지.
왜 이래?
어머.
그래 먹을 게 많으니까 이런가.
우리나라는 먹을 게 없으니까 오만 푸른 다 떠먹.
맛있다. 에이 연한 것만 했네.
자, 이렇게 이 줄기도 먹는 거야. 이게 뭔지 알지? 넝쿨 감는 그거거든?
잘.
이게 맛있지.
차라리 밥 더 드셔야 되는 거 아니야?
뜯으면 이게 맛있지.
안 해.
이거 가을에 뜯어야 되는데 지금 뜯어보면
아유.
이거 된장국 끓여도 맛있어.
나 배 많이 나왔다고 항상 구박받고 있거든?
된장찌개 끓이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아,
15일 날은 이거 넣고 끓이려고.
어.
그 저기 설이 오기 전에, 원래 설이 오기 전에 그 끝에 거 어차피 다 죽으니까 그 된장찌개 끓이면 그때 맛있다니까.
어디에? 아, 나. 그렇지,
작년에 그렇게 했다니까.
자, 이렇게 봐. 대리민형 밥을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삼각김밥처럼 이렇게 하는 방식은 나만의 방식이야. 알았지? 자, 아니면 손을 좀
별로 무슨
수분 익었어. 낮술 맨날 먹어서.
아유, 아유, 막걸리는 괜찮아요.
원래 숙군이야.
자, 우리
아니 원래 수분이 야
대립이 아니고 숙군이야.
성님 며칠 있다가 버섯 산행 한번 가시자고요.
아니 낮술 계속 먹자고.
그래, 가자.
성님하고 가야 대박이다, 진짜. 자, 우리 누님도.
둘이 몰래 가.
자, 우리 사돈 어른도. 저희가 이제 사돈 어른하고는 산에 같이 못 가니까 따갖고 와서 같이 드시죠. 자, 예!
그래요.
쌀이버섯 한번 따갖고 오자, 쌀이버섯.
작년에 엄청 많이 뜯어왔지 쌀이버섯.
돼지고기 한번 볶아 먹어야 되나?
자, 이렇게 먹는 거야.